안녕하세요. 코리아포스트입니다. 정말 화가 나는 뉴스입니다. 한국에 불법으로 머무는 외국인인 불법 체류자가 한국의 여중생을 폭행했다고 합니다. 하교하던 여중생의 중요 부위를 걷어찬 삼십 대 외국인이 불법 체류자로 확인돼 강제 출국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일 세계일보에 따르면 서울 마포경찰서는 최근 헝가리 국적 불법 체류자를 폭행 등 혐의로 검찰에 인계했습니다. 불법 체류자는 지난달 육 일 오후 여섯 시쯤 서울 마포구의 한 아파트 단지 근처에서 친구와 귀가하던 여중생의 중요 부위를 발로 강하게 걷어찬 혐의를 받았습니다. 사건 당시 외국인 불법 체류자는 여중생을 보고 웃은 뒤 중요 부위를 쳐다보다 갑자기 폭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중생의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인근 씨씨티비 영상을 조사해 외국인 불법 체류자를 근처 고시텔에서 검거했습니다. 고시텔에서 살면서 한국의 여중생을 폭행하다니 정말 화가 납니다. 조사 결과 불법 체류자는 이미 사 년 전에 체류 기한이 만료된 불법 체류자로 확인됐습니다. 또 폭행 전과자로 벌금을 내지 않아 지명수배된 상태였습니다. 만약 경찰이 일찍 잡았다면 여중생의 무고한 피해는 없었을 것입니다. 불법 체류자는 경찰 조사에서 평소 젊은이들이 외국인인 나를 보고 험한 말을 해 참아왔다며 사건 당시 피해자가 뒤에서 흉을 보고 무시한 것 같아 폭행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는 진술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경찰은 지명수배 건을 확인해 불법 체류자를 검찰에 넘겼다라며 해당 건 집행 후 출입국 관리사무소로 신병이 넘겨져 강제 출국 조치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처벌이 조금 더 강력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코리아포스트였습니다.